좀 더 힘 빼고 부드럽게. 지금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무릎이 거의 안 움직여. 무슨 말이냐, 무릎이랑 허벅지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. 골반은 잘 미는데 유연한 거야. 유연해서 되는 거야 지금 이거. 더 힘 빼고 부드럽게 해야 돼. 힘 빼고 부드럽게. 힘 빼고 더 힘 빼요. 말이 밀어주는 거 지금 말이 밀어주는 걸로 안 해. 지금 내 힘으로 하고 있어. 더 부드럽게 밀어요. 말이 밀어줄 거야. 앉아있으면 툭 튀는 힘을 방향만 바꿔주는 거야. 방향만. 샛별이 따라 나가세요.
네.
애플 뒤로 나가. 애플 뒤로. 쟤 따라가. 수성이 따라가지 말고 애플 뒤로 따라가.
네, 제가 좀 빨리 따라가니까 이게 막 제가 뛰니까.
벌레 붙으니까 바로 따라 붙을게요. 네. 나중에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힘이 너무 많아. 더 부드럽게. 왜냐면 지금 경속보 감은 알잖아요. 골반 미는 감도 알고 두 박자도 잘 맞추고 하니까 내 힘만 이제 덜어내봐요. 내 힘을 더 부드럽게. 내 힘 뺀다 생각하고. 말이 밀어주는 만큼만. 못하는 게 아니야. 잘하는데 좀 더 힘이 빠지면 좋겠다. 그런 느낌이지. 오케이? 샛별이 끼어들어요. 뒤로 끼어들어요. 완전히 끼어들어요. 그리고 기본적인 포지션이 발이 좀 앞에 있어. 아, 힘들어서? 등자를 한 칸 더 길게 잡아요. 평소보다. 왜냐면은 지금 경속보를 못하는 게 아니라서 등자를 내볼 때는 조금 더 길게 잡아도 돼. 그냥 무릎만 더 부드럽게 쓰면 돼. 경속보는 말 잡고 있는 거 아니에요. 튕기는 거야. 튕기는 힘 그대로 다 써야 돼요. 버티면 안 돼. 단지 밀착이 그렇다고 밀착이 안 되면 안 돼요. 말 위에서 뜨는 건 아니니까. 허벅지 닿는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. 엉덩이가 떨어지면서 안쪽 허벅지가 닿여있던 게 앞쪽 허벅지로 위치가 바뀌었다가 다시 뒤쪽 안쪽 허벅지로 내려오는. 샛별이 들어오지 마요. 들어오지 마요. 고삐 오른쪽으로. 뒤에 붙으세요. 뒤에. 아니 저쪽으로 쓰시라니까. 고삐 절로 쓰시라고요. 어디로 쓰셔? 고삐를 왜 안으로 들어오셔? 사장님이 안으로 썼어요 지금.
말 제어 못 하시잖아요. 앞에 말 쫓아가야 돼요. 안으로 가로질러요. 이쪽으로. 가로지르세요. 가로지르세요. 애플이 뒤로 붙어요. 안으로 들어오지 말고. 못 들어오게 하셔야 돼요. 헛소리 발 하셔야지. 자동차 핸들만 꺾어놓고 차가 왜 안 가시는 거랑 똑같아요. 엑셀 안 밟으시고. 발신호 항상 헛소리 발. 다리 부조까지 같이 해주셔야 돼요. 방향 전환할 때는. 네. 그렇죠. 따라가세요. 바로 따라가셔야지. 앞에 말 쫓아다니셔야 돼요. 헛소리 발. 잘 타는 사람들 추월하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. 앞에 말만 쫓아다니세요. 앞에 말. 우린 지금 자세 잡아야 돼. 기자 먼저. 자, 사장님 발이 계속 앞으로 밀려요. 그 등자를 내가 눌러서 일어나셔서 그래. 발은 뒤쪽으로. 그렇죠. 골반만 더 부드럽게 앞쪽으로. 골반이랑 무릎이, 그렇죠, 그렇죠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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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좋아요. 발 눌리는 것만 좀 빼시면 돼요. 발 눌리는 것만. 등자에 의지해서 그래. 그리고 지금 중간에 위로 뛰는 느낌이 섞여 있어요. 골반만 앞으로 미세요. 골반만 앞으로 부드럽게 쭉. 자, 힘 빼시고. 그쵸. 등자 깊어지면은 경속보 하면서 빼야 돼요. 앉아서 빼는 거 아니에요. 하면서. 하면서 발도 얕게 빼셔야 돼요. 계속. 깊어지면 얕게 빼셔야 돼요. 무릎에 힘이 들어가서 그래요. 무릎에 힘 좀 더 빼보세요. 부드럽게. 지금 등자에 의지를 너무 많이 하셔. 그러니까 등자가 계속 깊어지고 발이 앞으로 밀리셔.
사모님은 좋은데 지금 미는 느낌 대충 알겠죠? 이제 발만 눌리지 말고 해보세요. 그러니까 등자 빠져도 좋으니까 등자를 꼭 밟으려고 하지 마시고 꾹 눌리지 마시고 계속 눌리고 일어나니까 눌리지 말고 up down. 등자 뺐을 때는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모아주고 발끝 하늘 보게 해주는 거. 다리 더 길게 피는 거예요. 그리고 엄지발가락 모아요. 다리 이렇게 벌리고 타는 거 아니에요. 빠진 거예요? 뺀 거예요? 용기는 좋아요. 좋아. 아, 좋아요. 그렇게 여유가 생기면 금방 하실 수 있어. 지금 말이 밀어주는 느낌 있죠? 빨라지니까 확실하게 생기잖아요. 그걸 이용하셔야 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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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엄지발가락만 모으셔. 지금 말 등자가 조금 긴 것도 있는데
좀 긴 것 같아요.
없다 생각하셔. 등자를 꼭 눌릴 생각 안 해도 돼요. 발을 좀 더 뒤로 보낸다는 느낌. 엄지발가락은 말몸 쪽으로 모아준다는 느낌만 갖고 있으면은 다리가 밀착이 돼요. 발이 앞으로 많이 밀려서 등자가 살짝 긴 것도 있는데, 아니, 골반이랑 무릎 부드럽게 잘 쓰시네. 발위치만 잡으면 되겠다. 자, 손에 이제 힘 빼볼게요. 팔에 힘 빼고 해요. 잡고만 있는 거예요. 잡고만. 그거 당기지 마시고. 팔에 힘 빼시고. 지혜씨, 나중에 8분 20초 보면 아는데 느낌이 어떻냐면은 경속보 up이랑 다운이 끊어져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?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 이렇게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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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끊어져요. 그런 느낌, 이제 감은 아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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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이런 파도 타듯이 파도가 높이 올라갔다가 밑으로 쭉 내려왔다 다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죠. 연결되잖아. 이게 꼭 이 삼각형처럼 툭 치고 툭 내려오고 툭 치고 툭 내려오고 아니고 쭉 연결되죠. 물결 치듯이. 사실 그런 느낌이에요. 부드럽게 쑥, 이 down up이 부드럽게 연결돼야 돼. 부드럽게.
아까보다 느낌이 좋아졌어. 좋아졌는데 좀 더 부드럽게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내가 힘 빼고 부드럽게 해라는 게 그 얘기야, 그 얘기야. 그러니까 경속보가 안 끊어지게. 힘 들어갔다고 하는 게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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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끊어진 게 느껴져서. 다운도 어떤 거냐면은 건물 폭파시키는 거 본 적 있어요? 고층 건물? 밑에 폭파시키면은 건물이 한 번에 뚝 안 떨어지잖아요. 우르르 무너지잖아. 그런 느낌으로 무너져 내리는 거야. Up, down, up, down, up, down. 이게 턱, 턱이 아니라. 이해가시죠?
근데 힘을 안 주잖아요. 탈 때. 근데 힘을 안 줘가지고 튕기니까 이렇게 튕겨졌다가 내가 <laughs> 튕기는 건데.